안녕하세요. 탈모형 남희 원장입니다. 탈모는 더 이상 남자분들만의 고민이 아니고 지금은 많은 여성분들도 탈모로 인해서 스트레스가 많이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여성분하고 인터뷰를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. 안녕하세요. 간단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충남 홍성에 사는 강복남입니다.
어머니 나이대가 어떻게 되시죠?
칠십 대 초반이에요.
칠십 대 초반이세요. 어, 어머니 칠십 대 연세이시면 그 광고나 인터넷이나 이 두피 문신을 검색하고 알아보고 오시기 힘들었을 텐데 어떻게 여기까지 이렇게 오게 된 경우가 어떻게 될까요?
처음에 이제 사위도 머리가 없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인터넷으로 찾아보다가 여기를 알게 돼서 딸하고 같이 와서 하면서 이제 같이 가보자고 그렇게 추천을 해서 오게 됐어요.
어머님도 사회분이 그 추천을 하셨다고 하면은 그 탈모로 인해서 스트레스가 많으셨을 텐데 어떤 스트레스가 있었을까요?
머리 스타일도 항상 그 스타일밖에 안 되고 애들도 좀 헤어스타일 좀 바꿔봐라 그런 저기도 하는데 바꿀 수가 없더라고요.
음, 음, 음. 수가 없죠. 예, 예.
바,
볼륨 있어 보이고 숱이 있어 보려면은 일단은 파마가 강해야 빠글빠글 할 수밖에 없으니까.
응, 응.
맞아요. 그래서 예, 어머니 시술이 끝났는데 만족은 하시나요?
아, 그렇죠. 만족하죠.
어, 그리고 주변 분들. 예, 혹여 뭐 미용실을 뭐 염색하러 가셨는데 뭐 미용실 원장님이라든지 주변의 친구분들, 그분들이 이제 먼저 예, 네.
주변 분들. 예, 예, 얼마 전에 이정원에 파마하러 갔는데 어, 많이 달라졌다고 염색한 줄 알았다고 그러더라고요.
음. 음. 어머니 여성분으로서 그 어머니 연세 또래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요즘은 나이 상관없이 젊은 뭐 이십 대 층부터 시작을 해서 여자분도 탈모가 많거든요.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머니 일단 먼저 시술을 받아봤기 때문에 어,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먼저 하신 소감.
그렇죠. 그래서 나도 지금 나이가 저기 하고 해서 할까 말까 망설이다가 또 애들이 이렇게 추천해서 같이 오, 다니게 되고 해서 와서 하니까 너무 좋고, 할 수 있으면 나이 생각하지 말고 하고, 그 저야 적극 추천이죠.
음.
해보니까 너무 좋고 만족스럽고.
음, 어머니도 이 두피 문신을 먼저 일찍 알았으면은 진작 더 빨리 하셨겠죠?
그렇죠. 그렇죠. 먼저 알았으면 조금 더 먼저 했겠죠.
음, 음, 음.
젊었을 때.
그동안 어머니 고생 너무 많으셨고요. 이제 앞으로는 헤어스타일 마음껏 바꿔보시고 그리고 스트레스 없는 일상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 너무 고맙습니다.
네. 네. <laughs>